우리 분개 처음 배웠던 날 이런 분개했던 거 혹시 기억나세요? 상품을 50만 원 매입을 했다가 80만 원에 매출을 하고 대금을 받았다. 그래서 이때 매출의 거래이기 때문에 수익 발생 80, 현금 들어왔다까지만 분개를 하시는데 이때 이러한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 들어간 매출 원가인 이 50만 원에 대해서는 어떻게 회계 처리하고 80을 벌기 위해서 50만 원만큼 매출 원가가 들었으니까 30만 원이라는 거는 이익인데 회계 처리를 안 하나 궁금했었죠. 이 내용에 대해서 먼저 해결을 하고 가도록 할게요. 아주 기본적인 내용이긴 한데 전체를 먼저 잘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자, 단순한 분개 연습이기도 할 거예요. 그래서 같이 한번 분개하고 내용 연결을 해봅니다. 우리 회사가 상기업이라면 상품을 매입해서 상품을 매출할 거고, 제조업이라면 원재료를 매입해서 제품을 매출할 거예요. 우선은 상기업이라고 가정을 합니다. 지금 여기 창고예요. 창고에 100원짜리 물건을 3개를 이렇게 사다 놨습니다요. 우리가 실제로는 이러한 회계상 거래가 발생하면 거래를 분개를 하겠죠. 같이 분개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얼른 분개해 보세요. 상품 100만 원을 현금으로 매입하다. 분개. 속도를 딱 내서 해봅니다. 상품이라는 자산이 차변에서 증가. 현금으로 지급했으니까 대변 현금 자산 감소. 차곡차곡 개념을 연결을 해드릴게요. 자, 또 사올게요. 이번에는 외상으로 매입을 합니다. 매입해 왔으니까 차변의 상품 재고자산 증가. 외상했다라는 거 돈 안 줬으니까 대변에 부채가 증가하고 이때 부채를 뭐라고 부르자? 외상 매입금. 한 번 더 사올게요. 이번에는 상품 100원을 매입을 하고 어음을 발행해서 지급하다. 차변에 상품 100원, 대변에는 지급어음. 주된 상거래에서 어음을 발행했을 때만 지급어음이라고 회계 처리합니다. 가장 일반적으로 우리가 결국은 상품 자산을 매입을 하게 되면 대금을 지급을 해야 돼요. 그럼 요 거래를 가지고 보면 우리 회사 입장에서는 어떠한 지출이 발생을 했는데 이 지출에 대해서 상품이라고 하는 자산으로 처리했죠.
자산으로 처리한다는 건 우리가 취득 시점에 아직 수익에 기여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산으로 처리를 해놨다가 앞으로 얘를 팔아서 어떠한 경제적 효익이 생기는 거고요. 그래서 돈 나갔을 때는 자산으로 처리했다가 얘를 팔게 되면 수익에 기여를 했기 때문에 그만큼 수익에 대응하는 비용, 매출 원가로 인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이 개념은 앞서서 계속 반복을 해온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회사가 돈이 나갔는데 아직 수익에 기여한 게 아니라 앞으로 미래 경제적 효익에 기대할 수 있으니까 자산으로 처리를 해놨습니다. 그럼 빈번하게 상품 매입하고 열심히 팔 거예요. 이 중에서 하나를 200원에 팔았다라고 해볼게요. 200원에 현금으로 매출하다. 공개해보세요. 200원에 매출. 매출은 회사 입장에서 수익 발생. 수익 발생은 대변이에요. 상품을 팔아서 생긴 수익은 상품 매출이라는 수익이고 현금으로 팔았다라면 차변에 현금 자산이 증가. 여기까지 잘 오셨죠? 자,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모든 회계 처리는 회계 처리로서 증가를 시키고 회계 처리로서 감소하지 않았다라면 장부에 그대로 남아있게 되는 거예요. 실제로 우리 창고 안에 이 상품이 몇 개가 있나요? 두 개밖에 없죠. 얘를 팔았으니까. 그런데 지금 장부에는 상품이 지금 300원치 그대로 남아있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중에 하나를 팔았으니까 상품 자산을 감소시키는 회계 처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수익은 거저 생기는 게 아니라 이러한 수익을 얻기 위해서 200원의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 사실 우리는 얼마만큼? 100원만큼의 지출이 발생을 했던 거죠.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 들어간 매출 원가를 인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중에 상품 팔아서 없습니다의 회계 처리. 자산 감소는 대변에 상품 감소. 사왔을 때 자산으로 처리했다가 얘를 팔아서 자산은 감소시키고 그때 들어간 돈만큼이 이러한 수익을 얻기 위해서 들어간 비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차변에는 비용, 이때 비용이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 들어간 매출 원가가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연결이 되실까요?
돈 주고 사왔을 때는 자산이고 얘를 팔게 되면 그만큼 수익을 얻기 위해서 들어간 지출 비용이었다고 인식을 하면서 해당 자산을 감소시키는 회계 처리를 합니다. 이걸 매출 원가 인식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빈번하게 상품도 사가지고 올 거고 상기업이니까 열심히 상품을 팔 건데 상품 자산 증가의 거래는 매입 거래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대금을 지급을 해야 돼요. 당연히 회계 처리할 수밖에 없고요. 상품을 팔았다면 매출 거래처의 대금을 받아야 되겠죠. 상대 거래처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회계 처리를 해야 되는 반면에 요 마지막 분개는 어떠냐면 내부적인 회계 처리예요. 상품 자산을 드디어 팔았다. 자산 감소. 매출 원가로 인식하는 요 회계처는 내부적인 회계 처리이기 때문에 회사는 귀찮아요. 그래서 팔았을 때는 수익 인식하는 회계 처리만 해두고 매출 원가 인식하는 회계 처리는 하지 않았다가 결산시가 됐을 때 12월 31일에 딱 됐을 때 창고문을 딱 열었더니 장부에는 300원치가 이렇게 있었는데 창고문 여니까 200원치만 남아있는 거죠. 그럼 100원이 없다. 100원 없는 만큼 자산 감소시키고 왜 없겠어요? 팔아서 없어졌겠죠. 매출 원가라는 회계 처리를 한 번만 하겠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매출 원가 계산하는 분개는 결산 시에 한 번만 합니다. 근데 이 매출 원가의 개념을 잘 기억을 하셔야 돼요. 상품 사가지고 왔다가 팔리면 매출 원가. 또 제가 표현을 할 때 100원에 사와고 200원에 팔았습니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럼 우리 회사는 매출이 얼마? 200원. 손익계산서에 매출액 200원. 이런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 들어간 매출 원가가 100원이라고 표현을 했었죠. 그래서 바로 이 매출 원가는 사가지고 온 상품의 매입가액이 팔리면 매출 원가가 된다. 요거를 연결해 주시면 돼요. 물론 매출 총이익이 쭉 계산이 될 거예요. 그래서 요 분개에서는 팔았을 때 매출을 인식하는 회계 처리만 하면 되고 매출 원가는 12월 31일에 결산 시에 남아있는 재고가액을 반영하면 없는 만큼 팔아서 없겠지. 매출 원가 분개는 회계 프로그램이 자동으로 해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흐름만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면 수익 인식하고 매출원가 비용 인식하면 손익계산서 총액주의에 의해서 부분계산 원칙에 따라서 이렇게 자기 자리에 들어가서 이익은 자동으로 계산이 되게 됩니다. 이런 내용을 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상품은 우리 회사 돈 벌게 해주는 자산이기 때문에 빈번하게 사오고 사실상은 또 빈번하게 팔 거예요. 증가와 감소를 나타내는 T계정을 연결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다 같이 오른쪽에 T계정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크게 쓰세요. 실제치를 갖고 연결하고 제가 이따가 결론까지 내드리도록 할게요. 상품 T계정은 별이 5개예요. 무조건 반드시 외우셔야 됩니다. 우선 자산이니까 증가의 거래는 차변에 기록하고 감소의 거래는 대변에 기록합니다. 실제 그대로를 반영을 해보면 상품 차변의 증가가 있었죠. 이 세 가지 계정 기입법은 뭐예요? 증가의 위치인 차변에 기록하고 반대 계정 과목을 쓰면 됩니다. 그대로 한번 연습해 볼게요. 자, 증가, 차변. 첫 번째 거 현금. 반대편 계정 과목이니까 현금. 금액 바로 쓰시면 돼요. 100원. 또 나왔죠? 증가의 차변. 반대편 계정 과목 외상 매입금 100원. 또 사왔어요. 증가. 반대편 계정 과목 어음발행 지급 어음. 그럼 당기 중에 증가한 게 요만큼 있었고요. 상품은 언제 감소를 해요? 팔면 감소하죠. 그럼 감소하는 만큼은 자, 분개 찾아가 볼게요. 상품 감소. 대변에 기록하고 반대편 계정 과목 매출 원가입니다. 그래서 대변에 상품이 감소했어. 왜 감소했다? 매출에서 들어간 원가. 매출 원가 100원. 그럼 제가 계정에 옮겨 적어둔 걸 분개로 바로 연결하는 방법 알려드렸죠. 계정 기입법대로 원리대로 해석하셔도 되고 얘를 빠르게 판단을 하려면 쫙 밀어버리세요 라고 했어요. 그럼 얘를 밀어버리면 아, 대변에 상품이 감소했어? 왜 감소했다? 팔아서. 팔린 만큼 매출 원가. 요 의미입니다. 이렇게 분개된 걸 지금 계정에 옮겨 놓은 것 뿐이에요. 그러면 당기 말에 가서 차변, 대변 합을 내주면 차변의 합은 300, 대변에 감소가 100이 있었으니까 그 차액만큼이 남아있겠죠. 감소 100이라면 얼마가 남아있다? 200이 남아있어요. 그러면 당기 말에 잔액이 되니까 그만큼 기말 잔액은 200이 돼요.
그럼 기말의 잔액 200원은 그대로 다음 연도로 넘어가게 됩니다. 다음 연도 입장에서는 기초의 잔액이 얼마가 된다? 200이요. 그럼 증가의 기록은 차변에 하기로 했으니까 차변의 기록이 돼요. 쭉 길게 쓰시면 차변의 기초. 전기말 잔액이 당기 기초로 넘어왔을 거니까 기초 잔액 200. 그럼 또 당기 중에 판매를 위해서 열심히 사가지고 오겠죠. 그래서 아까는 실제 계정기법에 따라서 회계처리 계정 옮겨 쓰는 걸 보여드렸다면 이번에는 이걸 한 번에 표현을 해볼게요. 이건 결국 당기 중에 매입한 만큼 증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차변의 증가는 당기 매입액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차변의 당기 매입액. 금액은 생략. 그래서 실제 여기 보세요. 상품이 차변에 증가한 건 결국 현금 주고 매입한 거, 외상으로 매입한 거, 어음 발행해서 매입한 거. 증가라는 건 결국 뭐다? 당기 매입한 만큼 증가한다. 실제 계정 기입법인데 이걸 그냥 전체 금액적인 표현을 하는 거야. 결론. 결국 얼마만큼 증가하게 된다? 당기에 매입한 만큼 증가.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이게 다 당기 매입액이죠. 증가. 사실 여러분들이 기억하는 건 요 파트예요. 요렇게. 여기 딱 잘라서 위에는 연습 한번 한 거고 요렇게 연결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차변에 기초에다가 당기에 매입해서 증가한 만큼 더하면 이는 기초에 매입한 거 더한 만큼이 올 한 해 동안 판매 가능한 금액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기초에 당기 매입액을 더하면 판매 가능가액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럼 결론이 뭘까요? 결론. 기초에 매입한 거 있어요? 그럼 결론은 팔아서 없어졌거나 판매되지 못하고 남아있거나가 되는 거예요. 이걸 그대로 데려옵니다. 판 만큼 없어진 건 뭐가 되고 매출 원가. 판매되지 못하고 남아있다라면 기말 재고 잔액. 기말 잔액. 뭐 기말 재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 기말 잔액 하셔도 됩니다.
결론은 이거예요. 이걸 외우실 때 조금 내용을 파악하고 외우시라고 요 설명을 했습니다. 실제 계정 기입법은 이렇게 되는데 결론은 상품 차변에 기초에다가 당기 매입액을 더하고 결론이 뭐다? 팔아서 감소했거나 남아있거나. 그래서 매출 원가 남아있으면 기말 잔액이 된다. 이거 외우셔야 돼요. 반드시 꼭 외우세요. 별이 5개입니다. 저처럼 외우시면 돼요. 이렇게 말하면 또 얘가 뭔가 고민하니까 별 곱하기 5. 증가는 차변이고 감소는 대변이라고 했으니까 기초에 당기 매입한 건 더하고 결론이 뭐다? 팔아서 감소했거나 남아있거나 이렇게 외웁니다. 기초 플러스 당기 매입액 마이너스 매출 원가는 기말 잔액. 그래서 결과를 외우는데 이게 잘 연결 안 되시면 이렇게 금액 대입해서 생각하시면 되죠. 물론 기초는 없었는데 당기 매입액 300, 팔아서 100 없어지니까 남은 건 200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 깔고 이제 본격적으로 재고자산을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는 재무상태표 작성 기준을 보고 계시다면 유동성 배열법에 따라서 1년 이내 현금화하는 자산은 유동자산이에요. 직간접적으로 현금화하기 쉬운 자산을 당좌자산이라고 해서 지난 시간까지 다 배우셨고요. 그럼 이번 시간에는 회사의 주된 영업이죠. 우리가 돈 벌게 해주는 재고자산. 그러니까 1년 이내에 빠르게 물건 팔아서 현금화해라. 그래서 재고자산은 유동자산에 있습니다. 이 재고자산을 주인공으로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